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basic tutorial 영상. 지난주 그룹 레슨 때 나갔던 수업을 한번 짤막하게 4A 카운트로 정리해서 오늘 영상으로 바로 남겨볼게요. 네, 처음에 들어갈 스텝은 요 bounce예요. Bounce, bounce, bounce. 이렇게 뒤꿈치를 떼주면서 이런 식으로 총 4번을 갈 건데요. 처음에 벌리면서 오픈 하는데 이 스텝을 이렇게 집어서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1, 그 다음에 크로스, 크로스, 그 다음에 change 하면서 크로스. 이렇게 3번. 1, 오른발 앞으로, 2, 3, 그 다음에 오른발 4, 킥까지. 이렇게 하면 이제 4카운트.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턴을 돌아줄 거거든요. 턴. 이런 식으로 턴을 돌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처음에 방향은 몸을 왼쪽으로 틀어줘요. 1, 2, 크로스. 다시 스텝 change 하면서 몸을 틀어서 뒤로 점프. 3. 그 다음에 정면 보면서 4, and. 오케이. 스텝 나가죠. 여기서 이제 5는 먹어주고 6 때 스텝을 집어줘요. 앞으로. 6, and. 찍었던 발을 뒤로 슬라이드 하면서 앞꿈치로 같이 동시에 끌어와서 8 and. 다시 한번 천천히 4 and 했어요. 그 다음에 5 먹고 6 and back 7 8 and. 네, 그 다음에 이제 나갈 건 스텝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뒤꿈치를 살사 스텝으로 이제 많이 하는데 딴, 딴, 딴 세 번을 집어주고 앞으로 가요. 슬라이드. 왼발부터 왼발 앞으로 먼저 뒤꿈치, 그 다음에 오른발 뒤꿈치 뒤로 짚자마자 오른발 앞으로 할 때 동시에 뒷발을 쭉 끌어와서 왼발부터 착지. 1 and 2 and 3 4 and. 네, 이렇게 탁탁 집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pas de bourrée. 이런 식으로 따닥 따닥 제자리에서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빠밤 빠밤 따닥 갔다가 이 발로 크로스해서 이렇게 돌아와요. 빰 쿵쿵. 그 다음에 점프로 착지. 리듬은 빰빰빰빰 빰빰빰 빰빰 크로스 왼발 나가면서 쿵쿵 빰.
1 and 2 and 3 and 4 and 오른발 5, 6, 7 and 8. 오케이. 여기서 이제 8 카운트에서 4 카운트를 이제 느끼면서 먹어줘요. bounce를 하면서. 1, 2, 3, 4. Pas de bourrée. 1. 오른쪽으로 미끄러지듯이. 근데 오른발을 짚으면서 왼발 이제 동시에 다시 나가고 빰빰 돌아오고 쓱 딴땅. 할 때 중요한 건 상체. Keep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쭉 여기에 힘을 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크게 smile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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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Pas de bourrée 하고 한 번 더 반복. 오른발부터 이렇게 나갈 겁니다. 오른발, 오른발이 이제 포인트예요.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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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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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두둥, 두둥. 딱 스텝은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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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하면서 중심을 밀어주고 이동, 밀어주고 이동. 오케이, 이렇게 네 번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는 bounce를 끝까지 타서 앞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이거를 그냥 앉았다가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laughs> 앞꿈치부터 중심을 쭉 타서 이제 올라와요. 그 다음에 히트 1, 1, 2, 3 and 4 and 5, 6, 7 치고 1, 2, 3, 4. 그 다음에 올라와요. 5 and 6, 7 and 8. 네. 좀 빨리빨리 나갔죠? 기본적인 설명을 좀 생략하고 나갔어요. 천천히 순서대로 흐름만 끊기지 않게끔 한번 천천히 카운트로 나가볼게요. 5, 6, 7, 8, 1, 2, 3, 4 and 6 and 7, 8 and 이때 끊어져서 정면 보고 그 다음 왼발부터 나가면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2, 7, 8, 1, 2 늘리고 1, 2, 3, 4, 5 두둥 오른발부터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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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죠?
쿵. 5, 6, 5, 6, 7, 8, 1, 2, 3, 4 and 5, 6 and 7 and 8 and 2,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3, 2, 3, 4 and 5, 6, 7, 8 and 4, 2, 5, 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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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마지막으로 팁은 이제 음악의 소스에, 보컬 소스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냥 정박으로 1 and 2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리듬 자체가 빰빰빰빰빰 빠밤 빠밤 빰 빰빰 이렇게 나와요. 거기에 좀 맞춰주시면 이 스텝이 잘 맞아 떨어질 것 같고, 따라따따따따 이게 약간 살짝 엇박으로 들어가요. 이제 그거를 잘 캐치하신 다음에 이제 타이밍을 맞춰보시면 좋겠죠? 따라따따따따 마지막에도 빠빠빠빠빠빠 빠밥이라고 이제 음악을 들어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걸 최대한 몸으로 느끼시면서 이제 bounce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pas de bourré로 나가시면 돼요. 들어오고 중심이 나가고 bounce 하면서 들어오고. 네, 이것도 다 이제 보컬에 맞추시면 최대한 그 느낌 끝까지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너무 비트만 듣지 마시고 보컬 이런 타이밍도 한번 맞춰보시면서 오늘 basic을 따라와 주시면 재밌게 출 수 있겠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